천칠백 명이 다 천 원도 못 보내는 애들은 애미가 죽은 거지. 개 씨발 장애인 새끼야, 씹새끼야, 눈 깔아 병신 새끼야, 죽여버리기 전에 개새끼야. 장애들이 어디서 채팅을 쳐, 씨발년들이. 야, 칼로 찔러 죽여줄까 병신아. 씨발 새끼. 오늘 제삿날 대복
여태까지는 아직까지는 크리스탈
좋아.
차단. 음, 너 구독 안 했어? 너 차단. 음. 십 초 안에 천 원이 안 들어온다. 라방 종료. 구독 안 한 애들 지금 또 차단시켜. 너 구독 안 했어? 너 구독 안 했어? 너 차단. 너 구독 안 했어? 너 차단. 음. 너 구독 안 했어? 너 차단. 십 초 안에 천 원이 안 들어온다. 음. 김민건 천 원, 민건 띠 민건 사랑해. 우리 민건이 천 원 고마워. 음. 여기 천팔백 명은 천 원도 못 보내겠지. 음. 우리 민건이는 천 원 보냈는데. 여기 천팔백 명은 거지니까 못 보내는 거지. 천 원도 못. 아, 지방 흡입할 때 보태라면서 이천 원 고마워. 이천 원 가지고 지방 흡입을 할 수 있니? 이천만 원 보내 닥치고. 아, 이천 원 고마워. 지방 흡입 띠 지방 흡입 사랑해 지방 흡입. Yes. 십 초 안에 천 원이 안 들어온다. 라방 종료 때려. 십. 아기 탕후루가 천 원. 탕후루 띠 탕후루 사랑해. 음. 탕후루 고마워. 십, 구, 팔. 박현중 천 원. 현중 띠 현중 사랑해. 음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. 이천 명 화면 터치 그만해. 쳐맞기 싫으면 눈 깔아요. 화면 터치 그만하라 했다. 뚜까 쳐맞기 싫으면. 야, 쫄아가지고 화면 터치 못하는 것 봐. 채널 삭제돼 그만해. 이천 명 쳐맞기 싫으면. 야, 말로 할 때 찾아가서 주먹 존나 쓰기 전에. 십 초 안에 천 원이 안 들어온다. 라방 종료 때려. 십. 그러니까 여기 이천 명은 다 터져서 못 보내는 거네? 음. 누구 닮아서. 천 원도 못 보내겠지. 누구 닮아서. 누구 닮았으니까 천 원도 못 보내는 거지. 가정교육을 못 받았으니까. 음. 가정교육 해줄 사람이 이 세상에 없으니까 천 원도 못 보내는 거지. 음. 인생 망한 애들이니까. 월급이 워낙 적으니까. 시급받고 일하는 애들이니까 못 보내는 거지. 아니면 백수거나 능력이 딸리거나 아니면 성적이 존나 낮거나 아니면 찐따거나. 꾸역꾸역 살아야 되는 폼.